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인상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이란 무엇일까요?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현상. 금리를 낮추면 일반적으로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소비와 투자가 증가하여 경기 활성화. 세계 경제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경제 대국 두 나라는? 미국, 중국. FTA는 무엇의 약자인가요? Free Trade Agreement. 경제에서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발생하는 상황. 주식시장에서 곰시장은 어떤 상황을 의미할까요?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상황. 주식시장에서 황소장은 어떤 상황을 의미할까요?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상황. 최근 주목받고 있는 친환경 투자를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ESG 투자. 최근 주목받는 메타버스는 어떤 산업과 관련이 깊을까요? IT 및 가상현실 산업. 수고하셨습니다. 마친 개수를 댓글로 적어주세요.